아마도. 송복련. 그대는 섬화령 고갯마루에서 보았는가? 산 아래 깃들어 사는 마을을, 아침 저녁 불 지펴 올리는 어머니의 구수한 밥냄새와 워워 소모는 아비의 잠든 흙을 깨우는 봄이랑을, 나물 뜯는 가시네에 쑥과 냉이로 부푸는 바구니를, 남산골을 누비는 화랑의 활솜씨를, 자네의 나비처럼 어전에 엎드린 신하들의 옷까지. 그대의 말을 이렇게 들었네. 내가 사랑하는 이 땅의 모두가 아비, 어미, 자식같이 서로가 사랑하면 우리가 바라는 세상인가 싶네. 누더기 걸망 속에 앵통 하나 넣어두고 구름인 듯 물인 듯 떠도는 자네와 마주한 시간, 혀끝에는 달콤한 이슬맛이 감돌고 대밭의 바람소리 가깝게 들리네. 잘 우려낸 차맛 같은 산회가 한수, 임금이 누구인지 모르는 세상, 그런 세상이 미륵세상 아닌가 아마도.